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다 함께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읍시다. 오늘 이렇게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또 뭐하는 직분자들, 교사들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덕담 나눕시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주제를 한번 따라합시다. 베드로의 실패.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대하면서 기본적으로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 신앙의 영웅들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등장하는 신앙의 영웅들, 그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하는 밝은 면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참 칭찬을 아끼지 않는 그런 귀한 우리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냉철한 의미에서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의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되면은 그들도 역시 저나 여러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성정을 가지고 있는 연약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의 최초의 구속자의 주인공이 된 노아는 구원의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부끄러운 일을 했습니다. 근데 그 노아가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기 전에 노아는 먼저 누구에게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의인으로 인정을 받았어. 그러면서도 그가 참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은 되었지만은 또 부족함이 없었던 그런 그 당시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완전한 의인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오히려 구원의 방주 이후에 나온 다음에 그런 부끄러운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 절세 미인 마누라를 데리고 사는 것 때문에 그 어려운 순간 자기가 이제 동네를 떠날 때마다 예쁜 마누라 때문에 목숨이 위태로워서 사랑하는 아내를 이방 나라 왕 앞에 첩으로 헌납했던 부끄러운 일들이 아브라함에게도 있었고 그의 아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곤 장자의 명분을 가로챈 인류 역사의 가장 유명한 사기꾼입니다. 구속사의 주인공으로 유다 지파의 뿌리가 되는 유다, 자기가 모르고 한 행동이지만은 며느리와 관계하여 자녀를 낳았던 인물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반석을 명하여 샘이 물이 솟게 하라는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가나안 입성의 지휘봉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고 하늘나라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기브온 거문들과 하친을 하여서 훗날 가나안 땅을 그들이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그렇게 인정을 받았던 다윗마저도 밧세바와의 간통 그리고 우리아를 죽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불로 불로 응답을 받았던 엘리야 선지자마저 이세벨 왕후의 협박 공갈 앞에 노덴나무 아래 가서 하나님 나를 차라리 죽여주시오 라고 했던 연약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신약의 그리스도 예수의 12 제자 중에 가장 제자 중에 제자, 수제자, 늘 예수님 곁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평상시에 그리스도 예수의 많은 위로와 격려, 동역이 되었던 수제자 베드로의 안타까운 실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던 결정적으로 그런 안타까운 실수를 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일까? 첫째, 베드로의 첫 번째 실수의 원인은 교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27절 29절 말씀 영상에 있는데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 29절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여러분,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린다. 우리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얼마나 교만했는지 베드로가 29절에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정말 이 대답을 보면은 수제자다운 면모가 등장하고 있지요. 상당히 감동 깊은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14장 29절에 나타난 베드로의 대답을 우리가 좀 냉철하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자기 교만이 다 버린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나 말고는 다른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기가 최고의 제자라는 것을 또 스스로 드러내는 그런 교만, 자기 교만, 영적인 나르시즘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나처럼 열심히 전도한 사람이 누굴까? 나처럼 열심히 기도한 사람이 누굴까? 나처럼 열심히 새벽 기도에 빠지지 않는 사람이 누굴까? 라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은근히 열심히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이 영적인 교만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 나는 우리 성도들을 쭉 살펴볼 때 참 우리 여수제일교회 성도들은 뿌리 깊은 나무, 대단한 저력이 있는, 그래서 지난 1세기 동안 우리 지역의 어머니 교회 사명을 감당한 과연 성도다운 면모가 있다. 그런 것을 내가 늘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서리 집사들 다른 교회 가면 다 안수 집사나 장로 또는 권사 될 만한 그런 이제 저력이 있다라고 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 교만한 마음도 은근히 있어요. 보통 이 소신이 강한 사람들이 아니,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 저력도 있지만은 까딱 잘못하면은 이게 또 너무 잘못된 신앙의 자만심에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그런 자만에 빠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제자로서 주님을 따랐을 때 초심을 망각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만나서 제자가 되었던 첫 번째 장면이 기억나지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지만은 빈배였습니다. 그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깊은 곳으로 그를 초청했습니다. 그의 응답이 뭐였습니까? 사실 베드로는 고기잡이의 프로페셔널한 아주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이 낯선 젊은 분이 나타나서 깊은 곳으로 가라. 도무지 순종하기 어렵지요. 근데 그때 베드로의 순종의 태도는 뭐였는가? 한번 따라서 합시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할렐루야. 고기잡이 전문가로서 자기의 경륜과 경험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선생님이 말씀하니까 나는 내가 고기잡이의 전문가로서 내 주장을 포기하고 선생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다시 한번 그물을 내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삶의 첫 번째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할렐루야. 기독교인들의 진정한 신앙의 저력은 어디에 있는가? 나의 철학, 나의 경험, 나의 상식, 내가 가지고 있는 갈고 닦은 그런 지혜들, 재능들이 아닙니다. 그거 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중요한 거 있습니다. 말씀보다 성령보다 앞서가지 맙시다. 할렐루야. 미국의 철도회사가 계속 어린 소년들에게 경고하는 것이 있는데 소위 병아리 게임을 하지 말라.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아이들이 초등학교만 들어가면은 남자아이들이 자기가 용맹스럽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친구들끼리 게임을 해요. 예, 철도를 가다, 이 길을 지나가다가 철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기차가 오는 것을 보고 누가 제일로 늦게 뛰어내리느냐. 그런데 그러다가 가끔 하나씩 아이들이 생명을 이제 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병아리 게임 하지 마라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많은 소년들이 기차의 중량과 속도를 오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시력에 의한 판단으로는, 자기 청력에 의한 판단으로는 이제 생명을 상실할 수밖에 없다. 더 높은 속력으로 기차가 달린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수준을 능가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그런 경고를 받았다면은 자만감 대신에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내가 주님을 끝까지 부인하지 않도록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생각과 마음과 특별히 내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했더라면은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섰다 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할렐루야. 두 번째, 기도 부족으로 실패를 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7절과 38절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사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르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할렐루야.
역시 제자 중에 수제자는 수제자인 것 같아요. 왜? 제자들하고 같이 감단살에 갔는데 다 잠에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 자기 선생님이 몇 시간 후면은 십자가에 달린다는 걸 생각하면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참 너무 답답했어요. 자기 제자들이 다 잠에 떨어지니까. 근데 제자들 이름을 다 부르지 않고 딱 한 사람 이름 불렀어요. 누구야? 시몬아. 그만큼 베드로를 믿었어요. 응? 왜? 수제자니까. 제자 중에 제자니까. 응? 세상에 너까지도 잠에 빠졌냐? 응? 한 시간도 기도 못 오느냐? 그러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것이 마음에는 뭐하되? 원이로되 뭐가 약하다? 육신이야. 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 그 안타깝지만은 책망하는 대신에 그래도 마지막까지 마음에는 원이로되 뭐가 약하도다? 육신이 약하다. 그것은 뭡니까? 야, 좀 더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간절한 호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헨리 단편 소설 가운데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그 제목이 뭐냐? 강도와 신경통. 예, 어느 날 강도가 돌아서 권총을 딱 들고 손들어. 그랬더니 세상에 목숨을 살려면은 두 손을 번쩍 들어야 되는데 강도가 손들어 보니까 한쪽 손만 탁 드는 거예요. 왼손은 어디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왼손이 있긴 있는데 왼손은 신경통이라 들 수가 없어. 그 말을 듣고 신경통이 얼마나 힘드는데. 왜? 강도 지도 신경통이야. 그러면서 신경통에는 무슨 약이 좋고 신경통에는 뭐 자연치유는 뭐가 어쩌고 저쩌고 그냥 신경통 이야기를 하다가 그냥 강도하고 그 이제 강도 만난 사람이 그냥 친구가 돼버렸어요. 예, 할렐루야. 예, 화기애애하게 이야기꽃이 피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안주인은 부엌에 가서 차도 끓여갖고 오고 다가도 <laughs> 끓여갖고 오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더 이상 강도도 아니고 강도 만난 사람도 아니고 피해자도 아니고 가해자도 아니고 그리고 나서 내가 총 들고 들어와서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사과까지 강도가 다 하고 잘 갈 때는 그 부부가 조심해서 잘 가라고 다음부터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대문 앞에까지 가서 인사하고. 할렐루야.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뭐냐? 서로의 고통을 나누고 대화를 나눌 때 그때는 더 이상 가해자도 아니고 피해자도 아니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고통의 나눔도 이렇게 놀라운 샬롬, 평강을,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물며 연약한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 우리의 고난, 우리의 고통, 우리의 아쉬움을 간절한 심정으로 매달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입술로는 그리스도의 수난에 동참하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은 기도로 동참하지 못한 것이 그의 안타까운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기도 많이 하는 자가 사역을 많이 하는 자입니다. 자, 우리 목회자들 수준에서 생각하면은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설교 준비 많이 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심방 준비 많이 하는 거고, 저는 하나님 앞에 놀라운 감사와 감격이 있는데, 제가 힘들고 어려운 한 6년 전부터 그래도 일주일에 한 4일 정도는 강단에서 이렇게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주시는지, 그리고 그런 기도 시간에 기도만 하겠습니까? 설교 준비도 하게 되고 심방 준비도 하게 되고 목회 스케줄도 기도하면서 점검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매달리고 질문하게 되고 간구하게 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말을 평신도들에게 적용하면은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 많이 하는 자가 사업에 성공하는 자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 자가 직장에 승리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나라의 유명한 제약회사 가운데 종근당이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의 이름이 종근당이면서 심볼 마크가 뭐냐? 종입니다. 종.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그 부모님이 이제 이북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전쟁통에 이제 아버지는 먼저 소천을 하셨고, 그 어머니가 피난을 와서 어린 자녀들을 기르는데 얼마나 힘드는지. 옛날에 서동면 영천시장에 가면은 이 아줌마들이 이 좌판에다가 이 시금치라든지 또 콩나물이라든지 이런 장사를 많이 했어요. 그 어머니가 바로 이북에서 내려오면서 남편도 이제 먼저 잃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녀를 양육하는데 힘이 들고 어려워서 가게를 얻을 수가 없어요. 좌판에.
그런데 그 어머니는 신실한 기도의 요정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권사님이었어요. 새벽마다 콩나물통을 머리에 이고 시장에 나갔고 새벽 기도를 드리는데, 새벽 기도를 가기 전에는 자녀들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를. 어떨 때는 눈물이 줄줄줄 나와. 그게 아이들이 그 엄마의 기도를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것이. 그런데 그 어머니의 기도가 절대 헛되지 않아서 하늘을 보좌 여시고 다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예, 사회에서도 유능한 일꾼이 되었고 자녀들이 다 교회에서 직분자가 되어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근데 그 아들 중 한 사람이 훗날 큰 제약회사의 회장이 돼서 제약회사의 CEO가 된 아들이 자기가 이렇게 놀라운 성공을 거둔 것은 어머니가 새벽마다 교회 나가 새벽 기도한 눈물의 기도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 제약회사 이름을 종군당이라고 짓고 그 심볼 마크를, 지금은 종소리가 다 없어지고 종도 없어졌지요. 예. 근데 그 새벽 종을 쳤던 종, 그 마크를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래도 비교적 새벽 기도가 많이 나오는 교회입니다. 일반적인 교회들은 새벽 기도를 10분의 1로 잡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한 10분의 2 정도, 새벽에 열심히 나올 때는 한 200여 명 정도 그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동역자가 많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연약, 세상의 강도하고도 서로 고난과 고통을 나눌 때 그렇게 하기해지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미래를 더 아름다운 축복된 미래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의 실패, 주님을 멀찍이 따라갈 때 실패하고 말았는데 54절 같이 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안까지 들어가서 아래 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베드로가 예수를 어떻게 따라갔다고요? 멀찍이 따라가. 밑줄 치세요. 수제자 시절 그 스승의 그림자처럼 바짝 곁에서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주님을 가까이 동행할 때는 실패가 없었어요. 근데 비겁해져 가지고 주님을 붙잡아 가니까 멀찍이 떨어져 갈 때 부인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27살의 늦은 나이에 군에 입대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대 독자였기 때문에 이제 이 방이 6개월로 끝나는 건데, 그 당시에는 국가에서 이대 독자들을 빨리 소집을 안 해요. 왜? 그 안에 동생 생길까 봐서. 옛날에는 한 7명, 8명 보통 낳고, 많이 낳는 집은 10명, 11명 낳아요. 우리 집은 8남매인데 우리 옆집에는 10남매예요. 예, 형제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늦게 또 늦동이가 생길까 봐서. 근데 사실은 나는 6번째니까 늦게 동생 볼 필요가 없는 집안인데, 하여튼 27살에 훈련소에 갔어요. 그러니까 한참 동생뻘 되는 아이들하고 같이 훈련을 받는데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훈련소에서 제일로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 뭔가? 이게 완전 무장하고 구보하는 거예요. 특별히 훈련이 마지막 마무리될 때쯤 되면 완전 무장하고 사격장으로 늘 갑니다. 근데 그 구보가 힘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나한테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무슨 지혜를 주시는가? 물론 제 시골 교회 형님 한 분이 그때 소령이었는데 미 8군의 한국 사병과장이었어요. 그 형이 와가지고 이제 그 훈련소 책임자가 중령이었는데 자기 선배인데 자기 잘 아는 사람이라고 김전도사 다 이야기해놨으니까 좀 힘들면은 다 빠져. 이야기하면 다 돼 있어. 근데 내가 그런 거 빠지기 싫더라고요. 군대에서 훈련 받는데 그것도 군대는 아니나 6개월 하고 끝나는 건데 그 무슨 놈의 훈련이라고 그걸 빠지겠어요. 예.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요. 무슨 지혜를 주니까? 제일로 앞장서니까 이게 쉬운 거예요. 뒤에서 따라갈 때는 한 번 처지면 계속 처지는데 앞장서니까 뭘 할 수 있냐? 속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컨디션 좋을 때는 막 나가는 거예요. 뒤에 놈들 따라오든지 말든지. 내가 힘이 들면 약간 속도를 조절하면 뒤에 애들도 다 천천히 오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옆에서 조교가 예, 선두 빨리 뛰어 하고 잔소리하면 또 빨리 좀 뛰고. 예. 그래서 한 가지 내가 알아서, 아하, 앞장서는 것이 그렇게 쉽구나. 여러분, 이양의 신앙생활하는 거 뒤에서 멀찌감치 따라가면 힘들어요. 근데 앞장서서 따라오면은 쉽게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서 최정상의 자리에 있는 대통령 측근만 돼도 대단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대통령을 이제 그 대신해서 아랍에미리트도 가고 대통령 비서실장 되자마자 얼마나, 그러니까 그렇게 세상에서도 대단한 사람의 측근만 돼도 굉장한데, 여러분 하나님의 측근 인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누가 하나님의 측근인가? 예배 시간 제일 한 번도 안 빠지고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열심히 기도하는 자, 하나님. 그래서 구약의 시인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누구에게 복이라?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격려. 하나님께 가까이 갑시다. 하나님의 최측근 인사가 됩시다. 할렐루야.